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6장 1절로 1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때로는 어려움에 닥치고 생각지도 않은 사건에 우리는 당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가 저지른 일도 아니지만은 주변에서 일어난 일들로 말미암아 그 일로 우리의 인생이 지치고 힘들고 고통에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즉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과 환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시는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들은 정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재건하려고 했지만은 그 사방에서 오는 공격과 방해, 훼방으로 말미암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들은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사람으로 다리오 왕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건축, 그 성전 재건이 다시 시작되었고 모든 일들에 대해서 그 느부갓네살 왕이, 그 바벨론 왕이 그 모든 뺏어갔던 성전 도구들을 다 제자리에 갖다 놓고 그것뿐만 아니라 더 필요한 것들을 그 왕실에서, 다리오 왕실에서 모든 것을 충당할 수 있도록 그러한 조서를 내립니다. 이 다리오 왕의 그 삶을 보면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놀라운 일이 있는데 그에게는 삶의 우선순위가 확실했습니다. 오늘 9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그는 무엇보다도 날마다 대제사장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해 주라고 합니다. 대제사장들이 매일 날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희생 제물이었습니다. 번제물이었습니다. 그것을 날마다 할 수 있도록 공급하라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무엇보다도 그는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예배드리도록 하는데 다 협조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대제사장들한테 부탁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왕과 왕의 자녀들을 위해서, 왕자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도 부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사람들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는 것이 가장 소중한 선물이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에 있는 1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이는 조서를 내립니다. 그 조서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한 일들을 그 즉시로 실행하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묵상하고 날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들, 그것이 우리의 전 재산입니다. 그것으로 우리는 공급받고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지혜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 일터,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